안녕하십니까, 정진화입니다. 여러분들 서브를 넣기 위해서 우리가 이제 지면반력을 이용하라는 이야기를 많이 들어봤죠. 지면반력을 이용한다는 것은 뭐예요? 결국 우리 신체가 지면을 향해 가지고 이렇게 체중이 아래로 내려와야 돼요. 내려올 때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하체에서는 여러분들이 무릎을 적당히 이렇게 굽혀줘야 돼요. 그래서 우리 이런 자세를 뭐라 그럽니까? 여러분들 트로피 자세라 그래요. 지금 자세에서 얼마만큼 여러분들이 무릎을 굽혀야 되느냐. 적당하게 굽혀야지만이 바로 올라올 수 있는, 또 지면반력을 이용해 가지고 여러분들 높은 타점에서 그 힘에 의해 가지고 라켓 스피드를 만들 수 있겠죠. 그런 부분들이 해가지고 지면반력을 이용하라고 해서 여러분들이 너무 무릎을 굽히다 보면은 이게 다시 올라가는 데 있어 가지고 굉장히 또 문제가 될 수 있어요. 그러면 결국 공중에 떠 있는 토스된 볼이 떨어질 때 타이밍도 맞추기가 힘들고, 얼마만큼 적당히 굽혀야지만이 지면반력을 이용해 가지고 임팩트 되는 순간에 강한 힘을 가할 수 있느냐, 이 부분에 대해서 선수들의 동작을 중심으로 레슨을 진행하겠습니다. 선수들의 동작을 중심으로 지면반력을 이용한 서브에 대해서 이제 레슨을 진행하기 위해서 제가 이쪽으로 실내로 들어왔습니다. 선수들이 서브 넣는 동작을 보고 계시죠. 선수들이 하나같이 서브의 1차적인 힘을 이용한 지면반력을 이용하기 위해서 무릎을 아주 적절히 구부렸다가 다시 펴는 동작에 의해 가지고 라켓이 위로 올라가면서 라켓 스피드를 만드는 동작을 보고 있는데요. 먼저 반력을 이용하기 위해서는 무릎의 어떤 적당한 굽힘 작용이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그렇게 해야지만이 무릎의 굽힘 작용에 지면반력을 이용해서 우리가 이제 허리, 어깨, 팔, 라켓까지 에너지가 정적으로 전달이 됩니다. 그래서 그러면 얼마만큼 적당히 무릎을 굽혀야 되느냐. 우리 이제 여자 선수가 무릎 정도를 보여주고 있는데요. 지금 보여주고 있는 어떤 무릎의 각도는 절대치는 아니에요. 그래서 거의 저 정도 수준에서 무릎을 굽힘 정도가 선수들이 또 임팩트 되는 순간에 토스한 볼과 라켓이 접촉하는 임팩트 타이밍이 중요하잖아요. 그래서 힘을 넣는 것도 중요하지만은 다시 무릎을 굽혔다가 또 떨어지는 토스하고 타이밍을 맞추는 그까지 어떤 타이밍이 굉장히 서브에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얼마만큼 적당하게 무릎을 굽혀서 지면반력을 이용하고 다시 무릎을 폈다 위로 올라가가 서브 넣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게 보시면은 결국 무릎을 굽혔다 펴는 거는 라켓이 다시 이제 등 뒤로 떨어졌다가 위로 올라가는 이런 어떤 추진 동력을 만들어 주는 거예요, 지면반력이. 그래서 지금 보시는 동작에서도 무릎을 굽혔다 펴니까 그럴 때에 라켓은 어떻게 돼요? 라켓 자체가 등 뒤로 이렇게 떨어지잖아요.
그죠? 이게 떨어졌다가 올라가는, 올릴 때에 그게 뭐냐면은 무릎의 어떤 굽혔다 펴는 동작, 이 지면 반력의 힘이 굉장히 중요한 거죠. 그렇게 되면 위로 올라가는 팔이 높은 타점에서 라켓 스피드를 만들어줄 수 있는 거죠. 적당하게 무릎을 굽히냐예요. 많이 굽힌다고 해가지고 그와 또 반대급부로 올라갈 때에 또 에너지도 필요하고 결국 또 임팩트 타이밍에 영향을 미칠 수 있거든요. 이런 동작들은 여러 선수들이 무릎의 각도가 얼마만큼 알맞게 적당하게 무릎이 굽혀져 있는지 그런 자세들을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체의 움직임이 결국 상체의 동작을 부드럽게 만들어 줌으로써 원활하게 힘이 전달이 되기 때문에 선수들은 쉽게 서브를 넣는 것 같은데, 그런 동작을 살펴보게 되면은 서브를 넣기 위한 운동 사슬이 절차적으로 하체부터 상체로 이어지면서 마지막에 라켓의 힘이 전달되는 그런 운동 사슬의 체제를 철저히 지키는 것이 선수들의 동작인데, 그 운동 사슬의 중간 단계인 무릎이 얼마만큼 적당하게 여러분들이 굽혀줘서 그 가동 범위에 의해 가지고 힘이 전달되는 체계를 잘 이해하시면은 여러분들도 선수들처럼 멋진 서브를 구사할 수 있습니다. 예, 그러면은 다시 마무리는 코트 밖에서 제가 하겠습니다. 지면 반력을 이용한다는 가제에서 여러분들이 얼마만큼 무릎을 굽혀주느냐가 서브를 여러분들 임팩트 타이밍에 영향을 미치고 또 힘을 얻을 수 있기 때문에 무릎의 굽힘 동작, 굽혔다가 펴는 동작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첫 번째 잘 굽혀야지만이 바로 그 다음 단계에서 무릎을 펴서 높은 힘을 얻을 수 있다는 것을 여러분들 명심하시고, 코트에서 오늘 레슨한 내용을 여러분들 반복적으로 보시고 코트에서 한번 연습해 보시면 여러분들도 선수들처럼 멋진 서브를 구사할 수 있습니다. 테니스를 통해서 건강하고 행복한 삶을 영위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